별게 다 있는 방송 별다방.
대구광역시 실습생들이 알려주는
노인종합복지관
노인학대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할머니 역할을 맡은 실습생 정명순입니다.
할아버지 역할을 맡은 실습생 권혁민입니다.
손자 역할 맡은 실습생 김지윤입니다.
아들 역할을 맡은 실습생 박준규입니다.
며느리 역할을 맡은 실습생 문정원입니다. 어, 우리 여름에 어디 바캉스 어디로 갈까?
그러게 어디로 가면 잘 갔다고 소문이 날까?
어디로 가면 좋겠어요?
아, 그러니까 아,
어, 어디 여행을 간다고?
딸기는 어디로 가면 좋겠어? 제주도요. 제주도
제주도 아 너무 좋다.
제주도로 여행을 간다고?
여름에 또
바둑이
제주도 여행 가지 말고, 바둑이는 집 지키는
아, 우리 딸기가 또
어디로 갔으면
개고,
응? 바둑이
좋겠어요?
제주도 가지 말고,
없으면 잠도 못 자는데 데려가야지.
딸기야,
바둑이 우리
부산 가자, 부산.
배 타고 갈까?
바둑이잖아.
부산, 부산.
비행기. 비행기?
아, 비행기 타고 갈까? 아, 그지.
난 비행기 못 탄다. 부산 가자, 부산.
배 꿀렁꿀렁 하는 것보다 비행기가 낫긴 하지,
배도
부산 가자, 부산.
바둑이. 어, 배도 좋지.
괜찮아요.
운치가 있잖아.
아니, 바다 보러 갈 거면 그냥 부산 가지.
응.
와, 맛있는 것도 먹고
왜
그러니까
좋겠다.
제주도까지 비행기 타고 날아가?
딸기야, 그지?
나는 비행기 못 탄다니까.
좋겠지?
뭐 먹고 싶은 거나 이런 건 없어?
회 먹고 싶지?
얘기해.
회는 또 부산에 가가지고 회 먹어야지.
음.
회 먹으면 되지. 아이고, 참.
음.
바둑 일로 와. 아휴, 저 개놈 새끼까지 날 무시하네. 아휴. 어, 그래, 아들아.
예, 아버지, 저 회사 왔는데 서류 좀 가지고 와가지고, 예.
어, 그래. 무슨 서류?
저, 그, 내 있잖아, 그, 그 위에 책상 위에 있던 거, 그, 하나만 찍어서 보내주이세요.
아, 이거, 이거 말하는 거 맞나?
예.
문자로 보내달라고.
예, 부탁할게요.
아, 알았어, 아.
예.
이거를 어떻게 사진을 찍어서 문자로 보내노? 일단 내 사진을 찍어볼게.
어?
사진 이렇게 찍어가지고 문자로 보낼 줄은 모르겠다. 이 당신이 안 오고서.
아, 모르는데.
당신도 못하겠지?
어.
아, 안 되겠다. 뭐, 못한다 해야지 뭐. 못해, 못해. 난 못해. 아니, 내가 이거 사진을 찍었기까지는 했는데 문자로 보내지를 못하겠다.
아니, 내가 그 가르쳐 드렸잖아요.
아니, 그거 금방 까먹지.
네.
나이가 몇 갠데.
그래도 내가, 어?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이게 하나를 못해요.
좀 못할 수도 있지. 와 그러노 니는 너.
아, 요새 문자 못하는 사람도 있나요? 이 문화센터나 복지관에 가면은 다 가르쳐주는데 문자도 못하시고.
며느라 니도 내 나이 들어봐라. 그게 되나?
그래도 아버님, 어머니 때문에 아들이 회사에서 곤란한 일을 겪었잖아요. 어떡하실 거예요, 이거?
그래도 아휴, 늙으면 죽어야지.
너무 속상해요.
지금 그 말이 나옵니까 지금? 어? 그
해봤는데 안 되는 걸 어떡하냐고 내보고.
평소에 배우셔야죠. 복지관에서도 스마트폰을 지금 하는 방법을 다 가르쳐주고 하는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저희가 곤란하죠.
옆에도 물어보고, 예?
할미랑 같이 했는데 둘 다 못했다고.
저 그러면은 아, 골 아프겠네.
됐다, 치아.
아버님, 어머니, 우리 여행 가는데 용돈 좀 주세요.
너 또 여행을 가나?
어, 올여름 들어서 여행 안 갔어요.
어디 가는데?
제주도로 갈 거예요.
뭘 제주도로 가노? 그냥 니네 돈 되는 대로 저 가까운 데 갔다 와라.
예, 좀 근, 좀 근처 말고 이제 좀 우리도 제대로 한번 좀 쉬고 와야지요.
너그 제대로 놀 생각하지 말고 우리나 챙겨라.
아, 돈도 많은 영감이 또 이러네.
뭐 내 돈이 많노?
아, 아버지 돈 많잖아.
뭐 돈이 내 어딨노?
아, 미치겠네. 내 다 봤는데.
어디서 봐?
내 다 아는데.
아버님, 이렇게 예쁜 소녀가 여행을 가고 싶대요. 딸기 어떻게 생각해?
맞아요. 조금만 주세요.
갔다 오면 되지 그냥 너희끼리. 꼭 제주도로 가야 되나?
정말 너무하세요. 제가 청소하다가 통장을 봤어요. 그렇게 많은 돈 어떡하시려고 해.
이거 너가 할미 칠순잔치
죄송합니다. 잘 갔다 오겠습니다.
안 된다 해야지.
예, 뭐, 예, 잘 놀다 올게요.
감사합니다.
예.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